분산투자가 중요한 이유는 익숙한 것에만 매달리는 심리 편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특정한 접근법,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개념에 익숙해지면 사람들은 그것에만 매달리고 싶은 유혹에 빠지고 그 결과 하나의 특정 분야에만 집중하게 된다. 왜 분산 투자를 해야 하는지는 이제 알았고 어떻게 분산 투자를 해야 하는지를 알아보자. 프린스턴 대학의 버튼 멜킬 교수의 말처럼 효과적인 분산 투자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다. 첫째, 다양한 자산군에 분산 투자하라. 부동산이나 주식, 국채 등 하나의 자산에 올인하지 마라. 세계 최대 헤지펀드 대장 레이 달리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한마디로 자산의 15% 이상을 서로 연동되지 않은 좋은 투자 대상에 배분하는 겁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서로 연동되지 않은, 즉 상관관계가 적은 자산에 배분하라는 것이다. 참고로 레이 달리오의 헤지펀드는 180조 원을 굴린다. 둘째, 자산군 내에서도 분산 투자하라. 하나의 기업이나 허리케인에 날아갈 수 있는 해변가 부동산 한 곳에 돈을 전부 투자하지 마라. 그러나 현실은 어떨까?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의 70% 이상이 세 종목 이하에 투자 중이다. 셋째, 다양한 시장, 국가, 통화에 걸쳐 분산 투자하라. 이미 세계는 지구촌 경제로 이루어져 있다. 자국에만 투자하는 실수를 저지르지 마라. 투자자들은 대체로 자국 주식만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그러나 글로벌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다. 미국인도 상당수가 미국 주식에만 투자한다. 이는 위험을 한 곳에 집중시키는 행위이고 해외 투자를 통한 고수익의 기회를 놓치는 것이다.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크나큰 실수다. 넷째, 장기간에 걸쳐 분산 투자하라. 뭔가에 투자할 적확한 시간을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오랜 시간에 걸쳐 체계적으로 꾸준히 쌓아 올린다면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장기간에 걸쳐 늘릴 수 있다. 투자의 레전드들은 분산 투자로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 애쓰고 있다. 폴 튜더 존스는 이렇게 말했다. 가장 중요한 일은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입니다. 전설적인 트레이더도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어떨까? 분산투자 시작합시다.